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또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드리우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 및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잘 되고 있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됩니다. 예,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으면은요, 지금 오늘 읽은 이런 구절들을 읽으면은 막 졸음이 와요. 창세기 때는 막 그래 올해 일독을 해보자 하면서 시작을 하지만은 이게 지나면서 성막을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제사 규례라든지 막 나오면은요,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 하면서 그냥 졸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담겨진 그 영적인 귀한 비밀을 우리가 알게 되면은요, 너무나 재미있고 너무나 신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어, 우리가 성막을 어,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막은 이동식 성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전. 그러니까 이것은요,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렇게 에, 짊어지고 어, 이동 생활을 하면서 어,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깐 머물게 되면은 이 성막을 먼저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각 지파별로 다 이렇게 숙소를 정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기준은 무엇이죠? 이 성막입니다. 성막. 오늘날로 따지면은 우리 삶의 기준이 항상 무엇이 되어야 되죠? 교회가 되어야 되고 우리 예수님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그냥 한낱 이스라엘 백성들의 뭐 제사의 규례, 그들의 성막의 어떤 설계, 뭐 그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그러한 진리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성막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계속 살펴봤는데요. 이 크기는 어, 한 이것이 사십오 미터 정도, 이것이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한 규빗이라고 했을 때 규빗은 이렇게 손끝에서 어, 이 팔꿈치까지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거리를 규빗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사십오, 이십오 미터. 그리고 이 안에는 이 텐트가 쳐져 있는 거예요. 이 성소하고 이 지성소는 텐트로 치워진 거고요. 이거는 울타리로 이렇게 치워져 있는 겁니다. 울타리. 이 크기는 얼마나인가? 아, 이 사 점 오 미터, 또 사 점 오 미터, 지성소 크기가요. 그리고 이 성소는 한 구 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 방향이 중요한데요. 이 방향이, 출입문의 방향이 무슨 쪽이죠? 동서남북 중에서 동쪽입니다. 동쪽. 그래서 이 항상 이 방향이 정확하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 성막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통과해야 된다라고 했죠? 이 출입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출입문이 뭐 다른 곳에 있나요? 다른 곳에 없고 단 하나, 바로 이 딱 한 군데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은 우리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출입문을 탁 통과를 하는 거예요. 통과를 하면은 이 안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구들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처음에 맞닥뜨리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번제단입니다. 번제단. 번제단은 무엇이냐면은 짐승을 양이나 염소나 이러한 소 이런 것들을 각을 뜹니다. 각을 떠가지고 여기서 이거는 이동식 그, 어, 이 제물을 태워드리는 그러한 불을 태워드리는 그러한 단입니다. 번제단. 그래서 이 번제단에서는요, 짐승을 잡아가지고 각을 뜬 다음에 이 피는 이 제단 뿔이나 이런 데 뿌리면서 바르고요. 또, 어, 제물은 이곳에서 완전히 태워서, 어, 이렇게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두멍은 무엇이죠? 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씻는 곳이 바로 이 물두멍입니다. 자, 이것을 본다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마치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완전히 목욕을 하고 깨끗이 씻김을 받듯이 번제단에서 완전히 우리가 옛사람은 죽어지고 우리가 새롭게 예수님의 보혈로 덮여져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죠? 이미 구원받은 사람도 날마다 손과 발을 씻어야 되죠. 그래서 손과 발을 씻지 않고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즉사, 그대로 죽게 되는 것이에요. 사라지죠. 자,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 성전, 이 성막의 뜰이죠. 성막의 뜰이고 또 이 안이 본격적인 성소, 이 지붕이 이렇게 덮여 있는 그런 천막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보면은요, 모양이 대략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떠오르시죠? 예, 이 성전 뜰이고, 어, 이 성전 뜰의 출입문을 통과하면 번제단, 짐, 제물을 태워드리는 번제단, 그리고 물두멍을 지나서 이제 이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소에 들어가게 되는데 제일 처음에 눈에 띄는 것이 무엇이죠? 금향로. 금향로. 그래서 향이 피어오르는데요. 금향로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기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향이 되는 거예요. 향.
네.
그래서 이 금향로에 우리 기도가 이렇게 향, 향으로 이렇게 채워져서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했을 때 우리 기도가 하나님 전에 이렇게 금향로에 담겨서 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땅에 탁 떨어지는데 이것이 그냥 천둥 번개 소리가 되면서 능력으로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계시록에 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기도에 대해서 어, 말씀해주고 있고요. 그 옆에 또 무엇이 있죠? 오른쪽에는 떡상, 진설병상. 이건 뭘 얘기하죠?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 그래서 육의 양식을 우리가 먹어야 되듯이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항상 먹어야 되는 것이죠.
아멘.
자, 이렇게 기도, 말씀, 이를 통해서 무엇이, 누가 역사를 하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촛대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이 뭐라고요? 성소예요, 성소. 그래서 이 성소를 지나서 뭐가 있죠? 네, 법궤, 증거궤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 맨 처음에 어떻게 하죠? 성전 뜰을 지나서 성소를 지나서 마지막에 어디를 가죠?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들어가서 다시 들어간 역순으로 다시 지성소에서 성소로 나오고 성전 뜰로 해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상징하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요. 예배에 있어서도 우리가 이러한 원칙을 향하여서 예배드릴 수도 있고요. 중보기도, 우리가 도고기도를 할 때도 이러한 원칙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백 편, 예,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백 편 사 절. 예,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 찬양 중에 이런 찬양 있죠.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그의 궁정에 들어가, 이런 찬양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예배 드리는 원칙이 나옵니다. 맨 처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죠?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 그래서 예배할 때 여러분 어떻게 돼야 되죠? 감사하면서. 감사하면서 먼저 우리가 그 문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배의 문에 들어가면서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래서 성소에 가서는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 찬송. 찬송이 무엇이죠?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이 나라 민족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구원하시고 어떻게 일을 행하셨는지 행한 일을 노래하는 것이 찬양, 찬송이고요. 그 다음에 성소에 지나가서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지성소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성소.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거예요. 임재. 임재를 나타내는 것이고, 우리가 그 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서는 어떻게 해요? 감사함, 찬송함, 경배하는 거예요. 경배. 그래서 경배할 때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노래하고 우리가 이 찬양하는 것이 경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 이름을 송축하며 우리가 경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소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 감사와 찬양과 경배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성막 중에서 특별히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이 성막 덮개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막의 덮개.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출애굽기 이십육 장으로 보면은요, 이 성막은요, 성막, 여기서는 이제 그 덮여 있는 거예요. 우리 텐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텐트. 덮여 있는 건데, 이 성막을 덮고 있는 것은 사, 네 겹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겹. 한 장만 덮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네 겹으로 이렇게 덮여 있는 거예요. 네 겹. 네 겹으로 덮여 있는데, 첫 번째 덮일 때는 이렇게 우리가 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이 첫 번째 휘장은요, 이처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어, 이렇게 수놓은 어, 이런 휘장을 덮어놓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에, 덮개가 덮이고, 몇 겹이 덮인다 그랬죠? 네 장이 겹히, 어, 덮이는 거예요. 두 번째 휘장은 이 염소털로 만든 것을 덮습니다. 염소털로. 그래서 유목민들은 어, 이 염소털을 이렇게 천장에 덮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어, 방습과 보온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거나 또 춥거나 어떤 매서운 날씨에서도 보호를 해주시는 것이죠. 또 세 번째 덮개는 어, 무엇이냐? 세 번째와 네 번째 덮개는 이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으로 덮이는 것입니다.
자, 이 성소가 이 천장이 덮이는데요. 자, 이처럼 첫 번째는 홍색, 자색, 홍색 실로 가늘게 꼰 실로 덮이고, 그 다음에는 뭐 염소털로, 그 다음에는 뭐 해달의 가죽이나 뭐 짐승의 가죽으로 해서 네 겹이 덮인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덮인다라고 했을 때 이 덮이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한번 따라해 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이 성막의 이 덮개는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지 않으면은요, 우리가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실제적으로 있었던 일인데요. 미국의 이 미시시피주 그쪽 지역에서는 이 토네이도, 허리케인이 막 이렇게 지나갑니다. 근데 어느 날 밤에 이 어머니하고 자녀들이 잠을 자는데요. 그날도 바람이 심상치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이 바람이 막 불고 막 너무나 이 태풍이 몰아치고 토네이도가 몰아치니까 이 자녀들 이 잠자고 있는 위에다가 이제 매트리스, 아주 이 쿠션 매트리스를 탁 덮어놓고 어머니는 그 매트리스가 움직이지 않게 그 위에 탁 이렇게 있으면서 꼭 붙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머니 예감대로 어마어마한 태풍 토네이도가 지나간 거예요. 막 나무들이 막 뽑히고 집들 막 지붕이 막 날아가고 온통 막 이렇게 아수라장이 됩니다. 나중에 태풍이 탁 지나고 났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인명피해가 났고 이 어머니도 매트리스 위에서 죽은 대로 발견이 됐다라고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매트리스 안에 있는 아이들은요, 다치지도 않고 생명을 보존했다라고 합니다. 즉 어머니의 이 사랑이 이렇게 매트리스를 덮고 어머니가 그 위에 탁 덮음으로 인하여서 그 안에 있는 자녀들이 정말 생명을 잃지 않고 건강하게 보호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바로 이 성막의 덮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덮개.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얼마나 위험하고 질병의 위협, 또 이단의 위협, 악한 무리의 위협, 수많은 위협 가운데서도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덮개로 이 성막을 덮어서 자신의 자녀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습니까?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바로 우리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켜주신 것입니다.
아멘.
성막의 덮개는 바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데 악한 사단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교회들을 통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통하여 이 땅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지켜주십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 살아갈 때마다 이 성소의 덮개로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날마다 느끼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